얘기야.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들도 엉뚱한데 여러분 마음 두고 여러분 따라가면은 여러분 신앙생활 바로 할 수도 없고, 여러분은 고달프기만 하고 힘만 떨어져 나가고, 여러분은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향한 즐거움이 없고, 이렇게 날마다 자꾸 무너지는 수가 많으니까. 그게 왜 그러느냐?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생각하여 살아야 되는데 그러질 아니하고 자꾸 세상 바라보고 세상 생각하고 사는데 뭐가 될 게 뭐 있어? 이 세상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곳이 아니잖아. 힘을 주는 곳이 아니잖아. 그래서 오늘 성경은 오늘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명심하세요. 여러분이 살면서 어떤 환경과 여건과 조건에 놓이든 간에 여러분 우선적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시고 예수님을 생각하는 성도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고의적으로 의식적으로 그렇게 하도록 노력을 하시라 이거예요. 그래서 내 생활이 그렇게 자꾸 그렇게 체계화될 수 있도록, 체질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노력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오늘 얘기가 그 얘기요. 나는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꼭 전하고 싶어요. 다른 거 보지 말아라. 다른 거 의지하지 말아라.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다른 거 생각하는 건 순간순간 생각하고 뭐 해야 되겠지만 거기에 집착하지 말고, 거기에 초점 맞추지 말고, 여러분이 정말 집착하고 초점을 맞출 것은 예수 바라보고 예수 생각하라 이거예요. 그 삶이 여러분에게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우리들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생각을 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유익이 뭐냐? 왜 무슨 왜 뭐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는가? 아, 우리에게 유익하기 위해서 준 말씀 아니겠어요? 다 우리를 위해서 주신 말씀인 줄로 믿는데, 그러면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를 생각하는 그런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면 우리 신앙하는 우리들에게 어떤 유익이 있느냐 이거지. 그 유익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로 참 많이 볼 수가 있겠지. 그러나 몇 가지 정리해 보면은, 여러분들이 예수만 바라보고 예수만 생각하고 살으면은 여러분의 마음에 감사가 떠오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기쁨이 샘솟듯 솟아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평화가 주어지고 여러분에게 힘이 주어지고 삶에 대한 의욕이 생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분이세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삶의 현장에서 답답하고 힘들고 어렵고 복잡하고 참 무력해지고 이런 판인데, 이 세상 바라봐야만 희망도 없고 뭐 희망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예수님을 딱 바라보세요. 한번 깊이. 그러면 아, 저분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할렐루야. 하나님이 나를 변함없이 사랑한다겠잖아. 그러니까 여러분의 마음의 기쁨이 솟아오르게 되지.
아무도 나를 사랑하는 자가 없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위에 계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마음이 기쁨이 주어져. 그리고 여러분들이 감사할 게 또 아무것도 보여지지 않고 내가 세상에서 원망과 불평만 찾아오고 막 그럴 때도 여러분 세상 바라보고 하면 해결책이 없고 예수 바라보고 예수 생각하면 아, 저분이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구나. 감사하지. 할렐루야. 그래서 감사가 주어지는 것이고, 그래서 기쁨이 주어지는 것이고, 그래서 평안이 주어지는 것이고, 또 힘없고 연약할 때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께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분이시기 때문에 때마다 순간마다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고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방법을 마련해 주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으면 아멘. 그러니까 예수 바라보라, 예수님 생각하라는 얘기요. 다른 곳에서는 이런 걸 얻을 길이 없다는 얘기지. 여러분들이 예수만 바라보고 예수만 생각하고 살아라 이거요. 할렐루야. 내가 예수 바라보고 예수 생각하라고 하는 말을 오늘 몇 번 할지 모르겠어. 하여튼 여러분의 뼈에 새겨지고 심비에 새겨지고 마음에 새겨져서 그 말대로 살아가는 역사만 있으면 여한이 없겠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잖아요. 정말의 실존주의 철학자인 키에르케고르라는 사람에 대한 얘기를 제가 자주 하는데, 이분이요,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책을 썼지 않습니까? 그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책이 제가 다 몇 번 읽어봤는데 그 다른 얘기가 아니에요. 사람은 절망에 빠졌을 때 두 가지 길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 뭐 복잡한 얘기도 아니야. 절망에 빠졌을 때 두 가지 길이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은 위를 바라보고, 위를 바라보면은 힘이 생기고 소망이 생기고 길이 열려지고 방법이 있다 이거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얘기지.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위를 바라보면은, 예수 바라보면, 여러분 예수를 생각하면 여러분에게 힘이 주어지고 살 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절망에 빠졌을 때, 실망에 빠졌을 때 땅을 바라보고 아래를 바라보고 그렇게 아주 절망에 자꾸 밑을 바라보면은 희망이 없잖아. 자꾸 절망의 늪에 빠져서 결국에는 자살한다는 거지. 그게 이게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거예요. 살맛을 잃어버리고 만다는 거야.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 속에서 위를 보느냐 아래를 보느냐, 여기 따라서 사느냐 죽느냐 문제가 판가름 난다고 얘기하는 것이지. 성경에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위를 바라보라고 얘기를 하시고 위에는 주님께서 계신 것을 말씀하시면서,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우리의 모든 응답이 되시고 해결자가 되시고 우리 주님이 전능하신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에게 주님은 가르쳐 주기를 어떤 상황에 놓이든 간에 그럴 때마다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를 생각하라고 가르쳐 주는 거야. 이것만 여러분이 삶에 적용하면은 여러분이 수없는 날마다의 간증 속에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살 줄로 믿습니다.
왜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 생각하라는 얘기예요. 옆에 분한테 한번 하세요. 예수님 생각하며 삽시다, 삽시다 그래요. 예수님 생각하며 삽시다. 오늘 교회 가서 뭔 소리 들었냐? 예수님 생각하며 살라는 얘기 듣고 왔다. 그러면 돼. 할렐루야. 예수님 바라보며 살라는 말 듣고 왔다. 그러면 오늘 설교는 잘한 거요. 여러분의 마음에 그것이 새겨져서 그것이 삶에 적용이 돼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 생각하며 살아갈 수만 있다면 여러분은 놀라운 승리의 삶을 향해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 생각하라는 얘기예요. 두 번째는요, 왜 예수님 생각하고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그랬냐면은 여러분들이 주어지는 삶의 현장에서 말입니다. 우리가 삶의 대처할 능력이 주어진다 이거요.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를 생각할 때 삶을 대처하는 능력이 주어져. 이 세상이라는 것은요, 좋은 때가 있고 나쁠 때가 있어. 우리들이 세상에 살면서 똑같은 것이 아니고 올라갈 때가 있고 내려갈 때가 있는 것처럼 우리들이 어떤 때는 좋을 때가 있어. 내게. 그렇죠? 참 좋을 때가 있어. 그런가 하면은 반대로 나쁠 때가 있어. 그런데 이 좋을 때 삶이 잘 이것이 적응을 할 줄 알아야 성공할 수 있고, 나쁠 때 좀 불리한 문제가 오고 어려운 문제가 왔을 때 잘 적용하는, 적응하는 능력이 있어야 그 사람이 세상을 헤쳐나갈 수가 있어. 내가 좋을 때 교만해져 버리면 무너지는 것이고, 스스로 섰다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게 조심스러운 거야. 잘 된다고 그래서 좋은 것만 아니야. 잘 관리하느냐가 중요해. 또 어려움을 당했을 때 이래 아까 말한 것처럼 절망해 버리면 안 돼. 이때 다시 위를 바라보고 일어나면 사는 길이 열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삶을 대처하는 능력이 필요한데, 여러분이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생각하면은 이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잖아. 이스라엘의 일대 왕이 사울이지요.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처음에는 겸손해서 그를 이스라엘 나라의 왕으로 삼아줬는데, 이 사람이 점점 왕이 된 후로부터 교만한 마음이 좀 어떻게 생겼든지 한 번은 전쟁을 하고 났는데 대적과 더불어 싸웠는데 전쟁에서 이겼어. 하나님의 은혜로 이겼어요. 얼마나 좋은 일이야. 전쟁에 이겼다면 그보다 좋은 일이 없잖아요. 자, 이렇게 좋은 일이 생겼을 때에 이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은혜로 됐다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영광을 돌리면 삶의 대처가 잘 된 거지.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이 계속 승리하게 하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만은 이 사울이 그걸 못했단 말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좋은 환경을 저에게 주셨는데 불구하고 이걸 대처를 바로 하지 못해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 은혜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이게 자기 재주로 된 줄로 알고 그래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워놓고 이게 내 공로다 이거지, 내가 이렇게 했다 이거지. 후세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어서 자기를 들쳐 높았단 말, 높였단 말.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걸 보니까 기뻐하시나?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결과적으로 사울을 내가 패한다고 말씀하시죠. 무너져버리고 말자. 그 여러분들이 좋은 일 있을 때 예수 바라보고 예수 생각하면 교만하지 아니하고 감사하게 되고 더 겸손하게 주님을 의지하면서 상황, 상황 대처를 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뿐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뿐 아니라 어려움 때도 오잖아요. 사람이 살다 보면은 어렵고 힘들 때가 얼마나 많아. 이럴 때도 마찬가지요. 내가 어렵고 힘들 때 내가 상황 대처를 못하면 주저앉아버리고 마는 거야. 끝나는 거예요, 거기서. 근데 이럴 때도 위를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생각하면 주께서 힘을 주시고 능을 주시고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그래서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스데반이라는 사람을 보여서 알 수 있잖아. 성경에 보면은 스데반 집사라는 사람이 복음을 전하다가 당시 율법주의자들한테 그만 이게 그만 문제가 생겨가지고 율법주의자들이 자기들의 뜻대로 하지 않는다고 반대된다고 그래가지고 스데반을 죽이려고 하잖아. 돌을 가지고 쳐서 죽이려고 하잖아. 여러분이 얼마나 어려운 때예요, 상황이. 참 어려운 상황이 부딪혔어요. 이때 스데반이라는 사람이 그냥 세상만 바라보고 사람 바라보고 자꾸 이런 것만 바라보고 자기 바라보고 그랬더라면 얼마나 비참한 모습이 됐겠습니까? 하나, 스데반이라는 사람은 그러지 아니하고 어려운 상황에 놓여져 있을 때 위를 바라봤잖아. 위를 보니까 주님께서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더라고 그랬어. 할렐루야. 그걸 보여주니까, 그걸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생각하니까 힘이 생기고 감당할 능력이 생기고, 그래서 천사 얼굴 같은 모습으로 가지고 돌에 맞아 죽이지만은 천사 얼굴 같은 모습으로 순교당한 줄로 믿습니다. 승리했다는 얘기지. 그래서요, 여러분이 삶의 현장에서 이렇게 좋은 환경이 됐건 나쁜 환경이 됐건 어떤 환경에서든 승리해야 돼. 우리가 그걸 잘 극복하고 거기서 잘 이걸 대처를 해야 되는데, 그 대처할 능력이 내게 있는 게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생각하면은 주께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언제든지 다른 거 다 제쳐놓고라도 여러분이 예수만 바라보고 예수만 생각하는 성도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드리고 싶은 것이 뭐냐면, 여러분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를 생각해야만 여러분이 예수를 닮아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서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요, 그냥 어린아이 같은 모습으로 그냥 이렇게 앉아있기를 원하지 아니하시고, 여러분들이 밋밋한 하나님의 성도로, 여러분이 참 성공적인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성장해서 주님을 닮아지는 사람 되기를 원하고 계세요. 이걸 성화 과정이라고 그래요. 요즘에 새벽 예배에 이 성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만, 로마서를 통해서 예, 하나님은 말하기를 내가 온전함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내가 거룩함 같이 너희도 거룩하라 그러셨잖아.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사 당신의 자녀를 삼으신 하나님은 주님을 닮아지기를 원한다 이거요. 여러분, 예수를 닮아지는 삶에서 나가야 돼요. 이건 성화과정 죽을 때까지 우리가 가야 될 길이에요. 그런데 이 성화과정을 잘 갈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 길을 성공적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뭐냐면 다른 거 없어. 여러분이 세상 바라보고 세상 생각하고 백날 살아보라고. 성화가 되나? 자꾸 무너지지. 자꾸 세상 사람 같은 모습이 돼버리고 말지. 백날 가도 안 돼. 여러분이 거룩한 모습으로 예수 닮아지는 모습으로 되려면 다른 거 없어. 바라봄의 법칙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수를 계속 바라보면 예수 닮아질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계속 생각하면 예수 정신이 닮아지고 예수 마음이 닮아지고 예수의 사상이 닮아지고 예수의 삶이 닮아지고 그래서 예수 형상을 닮아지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건 예수님을 생각하고 바라보는 자에게만 주어지는 것들이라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성경은 괜히 이런 말씀 한 게 아니라 너희는 예수를 바라봐라, 예수님을 생각하라, 이 말씀을 한 것은 괜히 한 게 아니라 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성화되기 위하여, 그리스도를 닮아지기 위하여, 삶의 현장에서 잘 대처하는 능력 있는 사람 되기 위하여, 여러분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을 누리고 사는 사람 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얘기예요. 보석 같은 말씀이야. 이건요, 참 놀라운 열쇠와 같은 말씀이야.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오늘 말씀 꼭 부여잡고, 힘들고 어려울지 몰라. 그러니까 여러분이 의식적으로라도 오늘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이 어떤 경우에든지 세상 바라보고 자꾸 그러지 말고 여러분은 고개를 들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생각하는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은 앞에서 내가 말했잖아. 생각하는 데 따라 가지고 성패가 주어진다고 그랬잖아. 생각 없이 살면은 볼 것 없는 인생 돼버리고 말고. 여러분, 우리는 생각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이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데, 무슨 생각을 해야만 바로 갈 수 있느냐, 무슨 생각을 해야만 우리가 바로 인생을 성공할 수 있느냐는 얘기지. 오늘 성경은 답하기를 다른 거 없다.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살아라. 그러면 틀림없이 그 얘기를 승리롭게 할 수 있는 것이 보장될 수 있다. 그런 얘기예요. 오늘 말씀은 꼭 기억하시고, 아, 날씨가 좀 더워서 제가 설교를 조금은 좀 줄여가지고 하는 겁니다. 오늘 같은 말씀 내용은 다른 거 없어. 누구를 바라봐라? 예수 바라봐라. 누구를 생각하라? 예수 생각하라. 오늘 예배 마치고 나거든 여러분들이 그냥 예수 잊어버리고 나 홀로 살겠다, 내 마음대로 살겠다 그러고 여러분 가지 마시고, 이 말씀 꼭 부여잡고 삶의 현장에서 오늘 또 내일 또 주님 바라보고 주님 생각하면서 살아감으로 여러분의 삶이 보다 더 아름다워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고 승리하는 삶으로 나가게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